달리기에 대해서 말해볼 때 오늘 우리가 5킬로미터를 뛰어야 하는 건가요? 오늘 우리 5킬로미터 뛰나요? 라고 물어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Do I have to? 제가 꼭 뛰어야 되는 거예요? 라는 말이 되는 거죠. Do I have to run 5K today? Do I have to run 5K today? 라고 물을 수 있습니다. 제가 해야 되는 건가요? 라는 말이요. 이렇게 Do I have to? Do I have to? 제가 꼭 해야 되나요? Do I have to? 이렇게 물을 수가 있거든요. Do I have to run? 제가 꼭 뛰어야 되나요? 그 뒤에 이만큼 이런 말로 이렇게 5K라고 하면 5km를 말하게 되니까요. Do I have to run 5K today? 라고 물을 수가 있겠죠. 근데 꼭 해야 한다기보다도 우리가 오늘 5km를 뛰나요? 라고도 물을 수가 있잖아요. 자, 그렇다면 Do we run 5K today? Do we run 5K today? 라고 물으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제가 5km를 뛰어야 되나요? Do I have to run 5K today? 혹은 오늘 우리가 5km를 뛰나요? Do we run 5K today?